온 디바이스 AI 테마인 제주반도체가 가장 핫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제주반도체 주가 전망을 하고 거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 테마주 매매 대응 전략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테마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주반도체입니다. 제주반도체 보게 되면 보통 테마주들은 기업이 정말 이상한 애들도 많은데 제주반도체는 그래도 테마주 치고는 양호하다 이렇게 보이고요. 영업이익이 2020년 66억에서 2021년 201억, 2022년 282억. 물론 올해는 조금 줄었습니다. 줄었지만 영업이익률이 올해도 10%가 넘어갑니다. 즉 중소형주 치고는 양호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러면 제주반도체는 온 디바이스 AI 대장주로 움직이죠. 테마 매매에 있어서는 무조건 대장주를 매수해야 되고요. 여기에서 온 디바이스 AI가 뭔지도 기본적으로 알고 가야 되잖아요. 짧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온 디바이스 AI는 여러분들이 원래 가장 핫하게 움직인 게 HBM인데 보면 이건 클라우드 AI입니다. 쉽게 말해서 서버 AI라고 보면 됩니다. 사용자가 디바이스라는 것은 사용자가 입력하는 거 PC도 될 수 있고 핸드폰도 될 수 있고 타블릿도 될 수 있고 여기에 입력을 하게 되면 명령을 서버에 요청을 합니다. 서버에 많은 데이터가 있으니까 요청을 하면 서버가 결과가 보이면 디바이스가 실행을 하는 이런 구조입니다. 서버에 엄청나게 많은 디바이스들 막 붙어 있죠. 그러니까 많은 요청이 들어오니까 이 처리를 하려고 더 큰 반도체, HBM 반도체가 필요하게 되고 이 HBM이 크게 상승을 한 거죠. 그래서 한미반도체 작년에 450%, 올해지, 올해 450% 크게 움직였던 게 이런 수혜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클라우드 AI가 아니고 온 디바이스 AI, device 안에 AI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서버가 필요가 없죠. 디바이스 안에 AI가 있으니까 명령을 하면 실행. 그러니까 인터넷 연결이 없어도 AI를 구동할 수 있고 서버의 데이터를 보내지 않기 때문에 보안도 매우 강하고, 그러니까 지금은 점점 디바이스 안으로 AI가 들어가는 추세입니다. 그러면 디바이스 안으로 AI가 들어가면 뭐가 문제냐? 디바이스에 핸드폰에 큰 반도체를 더 추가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존 반도체의 설계에, 반도체 설계에 AI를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설계가 부상을 하게 됩니다. 부상. 그래서 우리가 반도체 설계 업체를 fabless 업체라죠. Fabless.
그래서 이 팹리스 업체들이, 반도체 설계하는 업체들이 강하게 가고 있고요. 제주 반도체도 반도체 설계하는 업체고, 그래서 온 디바이스 AI 수혜주로 움직이는 것은 대부분 반도체 설계하는 팹리스 업체다, 이렇게 보면 되고, 여기에 불을 땡긴 게 삼성 가우스가, 삼성 AI가 2024년 내년에 갤럭시 S24에 들어간다. 그러면서 온 디바이스 AI 테마들이 강하게 갔습니다. 가장 강하게 간 게 제주반도체죠. 제주반도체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제주반도체 차트입니다. 사실 저는 지난 금요일입니다. 금요일날 상한가까지 갔는데 상한가에 안착하기를 정말 바랬습니다. 상한가에 안착하면 그 다음 전략 펼치기가 정말 쉽기 때문에 안착하기를 바랬는데 아쉽게 상한가에는 못 들어갔죠. 그러면 제가 왜 상한가에 안착하기를 바랬을까요? 그건 테마들의 움직임 속성 때문입니다. 자, 올해 가장 연초에 가장 강하게 움직인 테마 뭐가 있었죠? 로봇 테마 레인보우 로보틱스 있었죠. 올해 시작을 해서 거래량을 처음 발생하라고 움직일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 한번 볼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자, 올해 처음 거래량이 없다가 대량의 거래량이 나오면서 움직이고 167% 상승 후에 상한가 들어가고 고점 형성 후에 횡보를 했습니다. 대장주니까 사실 로봇 테마 대장주니까 조정이 적고 횡보를 했고요. 그래서 기간 조정을 한 거죠. 그래서 뭐 테마의 거래량을 뽑고 첫 번째 테마가 움직일 때 대장주들은 보통 기간 조정을 하는데 이게 20 영업일입니다. 캔들이 20개 정도 기간 영업 횡보를 했을 때 매수하면 어느 정도 저점이고 2차 파동을 느낄 수가 있죠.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외에 또 움직인 게 2차 전지인데 포스코 DX 한번 볼게요. 포스코 DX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이 발생하고 움직이고 184% 갈 때 전날 상한가가 들어가고 다음날 고점 형성 후에 요는 가격 조정도 받았고 기간 조정, 이 부분이 20영업일 때입니다. 그래서 20영업일 기간 조정 나올 때 매수하면 뒤풀이를 노릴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테마의 첫 번째 매수 포인트는 거래량을 내고 급등을 했을 때 보통 200% 뭐 전후 이하의 급등 후에 조정이 나올 때는 테마 대장주입니다. 대장주. 대장주는 한 20영업일 고점 지나고 20영업일 부근에서 매수하는 전략, 이거 아주 양호하게 여러분들한테 활용을 하면 아주 괜찮은 전략이 될 겁니다. 매수해서 뒤풀이를 노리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테마의 대장주니까 사실 거래량을 내고 움직이니까 180% 가지 대장주가 아닌 애들은 가다가 꺾이는 이런 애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매매하는 게 쉽지는 않고요. 그리고 고점 형성 외에 잘못해서 이런 데 들어가서 손실을 못 견디고 손절하는 이런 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하는 것은 테마주가 첫 부상을 하고 대장주가 20영업일 정도 왔은 이 부분에서 매매하는 전략 설명을 드리고 뒤풀이를 노려라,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예외의 상황도 있죠. 그리고 올해 정말 크게 움직인 테마 AI 테마, AI 테마 대장주인 셀바스 AI 한번 볼게요. 셀바스 AI입니다. 셀바스 AI도 보면 처음 부상이 되고 그리고 일정 부분 횡보가 나왔고 앞에는 바로 상승을 했는데 횡보 후에 움직였죠. 그래서 170% 움직이고 옆으로 횡보하고 20영업일까지 횡보했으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여기서 매수 자리가 나왔을 건데 바로 overshooting으로 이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매수할 자리가 없었죠. 워낙 강한 애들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저는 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욕심내서 모든 종목 크게 수익 낸다 그러면 어렵고 내가 생각하는 위치, 확실한 위치가 나올 때 매수한다. 이런 전략을 가지고 기다리는 전략입니다. 그러다 보면 한번 터지면 크게 가고요. 잘못해서 여기서 매수했는데 이렇게 꺾여버리면 이건 대응이 어려워지니까요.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꺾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일정 부분 횡보를 했다는 것은 올리겠다는 의지 표현도 되니까 올라갈 확률이 훨씬 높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테마가 강하게 500% 상승을 하고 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2차 파동까지 이렇게 크게 크게 상승을 하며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움직일까요? 이렇게 보면 이거 300% 넘어가죠. 그래서 한 파동 나오고 뒤파동 또는 overshooting, 한 번에 overshooting, 이런 애들은 잘못 건들면 크게 다칩니다. 최소한 3개월 이상 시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120일 이동평균선 이하까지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셀바스 AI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셀바스 AI 차트입니다. 차트 보면 overshooting이 나오고 크게 나오고 조정을 받았죠. 여기서 기간 조정이 1개월, 2개월, 3개월 이상 필요하고 120일 이동평균선 이하 그리고 뒤풀이가 나오죠. 그래서 이런 뒤풀이 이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저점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한번 볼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보면 슈팅이 나오고 고점 형성 후에 1개월, 2개월, 3개월 121 이동 평균선 이하 자리가 나오고 뒤풀이가 나왔죠. 그래서 뒤풀이는 이렇게 overshooting도 나올 수 있는데 앞쪽보다 낮게 작게 봅니다. 강하게 상승하면 조정 후에 적게 상승하고 움직일 확률이 높고요. 앞에 적게 움직이면 뒤에 갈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뒤풀이에서는 욕심을 내지 않고요. 혹시 뒤풀이에서 물리면 고생을 크게 하기 때문에 손절 라인 명확히 잡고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테마들 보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테마들 지금까지 있는 것들 쭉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 이제 제주 반도체로 돌아가 볼게요. 제주 반도체로 돌아가면 제주 반도체도 보면 보통 거래량이 빵 터지고 여기서 움직이지 않고 시간을 약간 두고 올라오고 있고 상한가가 안 갔죠. 하지만 기다립니다. 20년 고점 형성 후에 20영업일까지 조정이 나오고 21이동 평균선 이하까지 움직이는 자리 20영업일이죠. 그런 자리가 오면 매수하고 overshooting을 해서 300% 이하 이상으로 더 슈팅이 나오고 고점을 형성을 했다. 그러면 3개월 이상 121 이동평균선 이하 나오는 그런 자리에서 짧게 뒤풀이만 노린다. 요 정도 전략을 가지고 뭐 쟤는 테마에 가장 테마의 기본적인 거. 지금 보면 또 뭐 비트코인 테마 대장주가 갤럭시아 머니트리죠. 이런 애들도 마찬가지로 대응을 하시면 되시고요. 테마 대장주의 대응 전략. 물론 테마주에 대해서는 제가 큰 대응 전략 줄거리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 그 사이에 세세한 거 알아야 될 게 많은데 그건 영상을 통해서 계속 알려드릴 겁니다. 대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테마에서 물리면 안 되니까 일단 중요하다 생각되는 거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테마주는 무조건 대장주 또는 대장주만큼 강하게 움직이는 부대장주 정도. 대장주는 테마가 발생되고 가장 강하게 움직입니다. 대량의 거래량이 나오면서 거래량 중요하고요. 이런 애들은 고점 형성 후 20영업일, 보통 200% 전후 상승해서 고점 형성 후 20영업일, 20일 이동평균선 이하 왔을 때 매수 포인트다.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 overshooting이 나오거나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온 애들, 이런 애들은 3개월 이상 횡보 120일 이동평균선 이하에서 매수 후에 반등만 노린다. 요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테마주 계속해서 이어질 거니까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누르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님들은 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댓글 하나가 저한테는 힘이 뿡뿡 나니까요. 댓글 감사하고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모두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희건이었습니다.